아, 무서운 이야기 없나?
무서운 얘기 해주세요.
무서운 얘기 해주세요, 팬분들.
이래야 또 아침 잠이 깬단 말이지.
아침잠을 깨야죠.
이게 또 사람 심리라는 게
자세히 보고 싶은 거야.
궁금하잖아요. 근데 이제 창문이 이렇게 있었는데
하지 마.
난 저런 거 있으면 그냥 바로 다시 들어갈 거야.
이러고 이렇게 문이 열리고 이러고 봤는데 그 풀치마를 목에 건 여자가 이렇게
아, 무서워!
그렇게 흔들면서 창문을 계속 치고 있던 거예요. 흔들면서. 저희 학교는 한국 음악을 하기 때문에 한국 무용.
<laughs>
기절을 한 거예요.
너 만약에 저거 실제로 보면은 어떡할 거야?
알겠어, 알겠어. 아, 나는 기절, 기절, 기절.
나는 거기서 기절해.
<laughs> 기절 각이야.
기절각이야.
제가 이걸 원래 사연을 보낼까 했는데 이야기 너무 짧아서.
그러더래요. 그래서 뭔 소리야? 우리는 그냥 술 먹고 있었는데. 야, 그쪽으로 기대지도 않았다고. 그래서 아니야, 분명히 누가 두드렸는데 그랬대. 그래서 이 친구가 나와서 다 같이 이제 본 거지.
뭐.
봤더니 그 장에 애기 손자국이 나 있는데
애가 없잖아 지금.
이렇게 나 있는 게 아니라
왜?
이렇게 나 있는 거야.
거꾸로?
응?
손등으로?
위에서 이렇게.
위에서 이렇게 두드리고.
아, 닭가슴살!
그러더니 남자애들이
닭가슴살!
닭가슴살!
와 이러면 다 같이 나간 거예요.
닭가슴살!
나가니까 무서움이 금방 없어지는 거야. 여러 명이서 같이 있으니까. 그래서 거기서 또 술을 또 사다가 다시 들어온 거야, 그 집으로.
아,
뭐야?
다시 들어와가지고 다시 세팅을 했는데
진짜. 누가 쿵했어요. 들었어요, 여러분?
자, 이거 보고 계시는 하이브 관계자 여러분, 제발 오지 말아주세요.
갑자기 소리 지르는 아까 손자국이 있었잖아요.
없어.
아까 손자국이 있었잖아요.
아, 나 진짜 깜짝.
그래서 진짜
아, 진짜 누구야?
아, 진짜. 누가 쿵.
진짜 하지 마세요.
아.
저 나갑니다.
누구야?
하지 마.
하지마! 으이씨.
아, 진짜. 아, <laughs> 제가 진정 좀 하고.
아, 진짜 잠시만.
아, 진정 좀.
누구야? 장난치지 마!
하지 마.
하지 마! 하나도 안 무섭거든?
재밌어? 재밌냐고. 하나도 재미없어.
아, 잠시만. 진정해야 돼.
머리 아파. 콜라로 조금.
아. 나는 안 무서운데 자꾸 심장이 빨리 뛰는 거야.